찬송가 백팔십사 장 불길 같은 주성령 찬양 드리겠습니다. 불길 같은 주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 뿌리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지금 바치옵니다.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것 다 바치고 비고빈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도록 주여 채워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아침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나왔습니다. 주님의 생각하고 주님의 바라는, 주님의 꿈꾸는 것, 우리도 동일하게 은혜로 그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고 또 하나님이 열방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바라보고 있음을, 우주의 우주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이 시간에 또 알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알게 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령의 성도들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 그 답답하고 어려운 현장들, 또 아버지 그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아버지 그 상황에 맞춰가는 그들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오니 하나님, 하나님 그곳에 그들이 자신의 눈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이 보시는 곳 같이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셨사오니 하나님 능히 승리할 수 있는 합력하여 선을 이룰 뿐만 아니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믿음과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주님 은혜를 더하시고 확신을 주시고 실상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혹여나 육신의 연약함으로 주장, 주저앉은 자 있습니까? 치료하소서. 문제가 있는 자 있습니까? 자유케 하시고 눌린 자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굳센 손으로 붙들어 일으켜 주시옵소서. 길을 잃은 자 길을 발견케 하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소서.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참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이 주시는 지혜를, 지혜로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이끌어감을 통하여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과정들이 되게 하소서. 당리당략과 사리사욕이 아니라 자신의 어떤 속해 있는 정파를 위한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갈 바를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런 목자로 주님 세워주시고 인도하소서. 아울러 성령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주간 시작되는 귀한 첫 아침입니다. 말씀을 듣기 위하여 주 앞에 모였사오니 주여 이 시간에 말씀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고아가 아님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음을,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심을 아는 구원의 날이요 지금 은혜의 때가 되게 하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신명기 오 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오 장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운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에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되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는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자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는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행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내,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넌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하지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의 불 가운데서 구름 가운데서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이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듣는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이 그, 그들과 그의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는 이유는 그것을 우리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그러한 은혜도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계명 자체가 그냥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복을 받을 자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행할 때라는 거죠. 여기서 보면은 이제 계속되는 어떤 신명기에서 우리가 보는 것 중에 보면은 용어들이 몇 개가 나와요. 규례와 법도, 계명, 명령 이런 말들이 나와요. 근데 이런 것들은 도대체 어떻게 구분하느냐? 뭐 규례와 법도라는 것은 명령을 지키기 하나의 부속 수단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흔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령, 명령, 계, 즉 흔히 말해서 계명은 결코 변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 계명은 우리에게도 지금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규례와 법도는 그 상황에 따라서 좀 변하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때에 따라는 이제 그걸 우리가 이제 흔히 쉽게 보면 한다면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질이 있다고 한다면 본질이 있고 디테일이 있는데, 사람이 디테일을 너무 관심을 가다 보면 본질을 우습게 여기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본질조차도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뭐 우리가 그런 꿈을 꾸고 있지만은 우리가 이제 만일에 사회복지 쪽을 한다고 합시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을 나타내니까 진짜 중요한 일이죠. 근데 사회복지를 했는데 사회복지를 하다 보면 이제 어떤 그, 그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겨야 된다는 것에 중시한 나머지 나중에는 교회에서 정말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가치들을 너무 손쉽게 그것을 아, 그것이 다 그래도 사람 좋다는 건 아니겠어? 이런 말 때문에 우리가 그런 일을 하는 거 아니겠어? 라는 말 때문에 어떤 그런 자기 안에 있는 그런 생각들이 결국에는 우리가 가져야 될 정말 우리의 정체성을 깨뜨리는 일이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제 여기서 나오는 어떤 십계명 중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어떤 형상을 만드는 일 문제예요. 사실 이 형상에 관해서는 사실은 저는 그간에 별로 그렇게 이 말이 우리에게 와닿지 않아서 저에게 와닿지 않았는데, 어느 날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그 앞에 성당이 있었어요. 성당이 있으면서 거기다 이렇게 형상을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흔히 말해서 구교가 이제 천주교가 거기다 형상을 만들고 이런 모습을 제가 그 앞에서 그 사람들이 촛불을 켜놓고 그들이 절하는 모습을 탁 보는 순간 얼마나 마음에 섬찟했는지, 아, 이것은 큰 문제구나. 그러니까 그들이 자기의 어떤 형상, 자기의 행위를 정당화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형상을 만드는 거에 대한 이것을 딱 계명에서 싹 빼버려요.
이 십계명, 그들이 말하는 십계명과 우리가 말하는 십계명이 달라요. 여러분 그걸 알아야 되는데 왜 근데 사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전에도 사 장에도 말씀하셨고 지금 오 장에 또 말씀하시지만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얘기를 하나님께서 아주 강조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기에 어떤 형상을 만드는 순간 하나님은 그 안에 갇혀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갇히는 분이 아니잖아요. 우주의 우주도 하늘의 하늘도 그 이상의 어떠한 것도 하나님을 그곳에 가둘 수가 없는데 우리는 가끔 하나님은 우리의 편리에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의 편리에 따라 한다는 것 안에는 사실은 그것이 바로 우리의 우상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신앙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지 우리의 편리를 따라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사이에는 언제나 마치 마치 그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그 무화과 나뭇잎으로 옷을 가리면 내가 다 가렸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자기의 편리에 따라서 행하는 것처럼 우리는 자신에게 주어진 어떤 그런 과정들을 우상숭배를 그걸 모르고 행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그렇게 우리 안에는 그런 죄성 독성이 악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아담이 선악을 분별할 줄 알게 됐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면에서 아 그게 맞지 않느냐, 그게 선악을 분별하니까 옷을 가리지 않았느냐, 선악을 분별했더니 뭐가 나타났냐면 가짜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선악을 구별하는 건 맞긴 맞는데 이게 좀 이게 좀 약간 그 약간 진짜가 아니다 보니까 하나님의 것을 모사하다 보니까 이게 기준이 애매해졌다는 거죠. 가끔 우리는 인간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에 대해서 우리는 가끔 우리가 충돌할 때가 있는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기준이 옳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기서 보면 이십칠, 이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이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말을 한 분이 누구예요? 이 말씀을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거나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토를 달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즉 열십 계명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이니까 우리는 그것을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뭐 내가 내 생각을 거기다 부어 더하게 붙여. 왜 더해요? 자기의 생각을, 자기의 편리를, 자기의 기준을 거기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잣대를 들여야 되니까 그것을 편집을 하다 보니까 뭐가 돼요? 결국에 덧붙이게 되고 어떨 땐 빼게 되고 그게 뭐예요? 그게 우상숭배고 그게 뭐예요? 이단이라는 거예요. 이단 사실은.
이단이 뭐예요? 이단 안에는 사실 그게 우상숭배예요. 이단에 대해서 우리가 뭐 비슷하다, 이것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중요한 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 모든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는 지켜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뭐 사람의 어떤 이, 물론 이런 건 있어요. 여기서 규례와 법도라는 게 뭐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면 우리가 힘드니까 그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는 지금 부록과 같은 것인데 그것이 주는 아니라는 거죠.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십계명을 알고 있다는 것이 중요해서 그대로 살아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형상을 만듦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는 그 자리에 우리가 선다고 한다면 이것처럼 치명적인 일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또 보니까 여기 뭐라고 말씀하면 산이 불 가운데서 구름 가운데서 흑암 가운데서 하나님의 큰 음성으로 너희, 하나님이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 직접 그런 모습으로 주셨다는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또 보니까 큰 음성으로 너희 총에게 이뤘다는 거예요. 총에게 이뤘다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이뤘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것을 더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거. 이제 더 이상 내가 할 말이 없다라는 게, 이건 내 말이다. 이걸로 딱 period가 찢어, 찍어진 거예요. 그럼 그대로 지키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대상이 아니라 자기를 꾸미는 대상으로 삼는 것 자체가 그것이 우상숭배요. 그것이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것이요. 그것이 복을 스스로가 복을 갉아먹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이단의, 이단이나 이런 어떤 그 우, 저기 이단이나 우상숭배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될 것은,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참 보시기 좋은 존재라고 만드셨고 얼마나 감탄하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계명에서 벗어난 그 순간부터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 복받는 존재가 아니라 저주받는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삼, 사대까지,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그랬어요. 그러나 보고 때는 천대를 주신다고 했어요. 막, 뭐 영원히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만 살아가면. 우리가 이 십계명에 대해서 정말 우리는 십계명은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이건 절대 변할 수 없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도 우리는 쉽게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가치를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한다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 본질은요, 절대 깨뜨려서는 안 돼요. 세상이 바뀐다 하더라도 동성애는 안 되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그것을 대하는 자세, 예를 들면 동성애를 그 사람들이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과 처지를 우리가 공, 참 안타까워할 수 있어요. 그것이 그들이 갖고 있는 영적인 문제를 우리가 분명히 그거에 대해서, 그러나 그것을 합법화시킨다? 계명과 같이 동일한 기준에 올려놓는다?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말이 안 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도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일말에 어떤 많은 사람들이 그에 동조하는 거예요. 자기가 가릴 수 있으면 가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요, 가릴 수 없어요. 하나님이 아니라고 것은 아니에요. 바로 그곳에 주님의 눈이 있어요. 주님이 그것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민족이 오늘날 우리가 정말 이 교회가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그대로 받을 줄 알아야 돼요. 거기에 토를 달던가 거기서 뭔가 물론 이해하기 쉽게 만드는 어떤 그런 작업들의 규례와 법도, 여기서 말하는 법도예요. 그러나 그 규례와 법도가 늘 어떤 시대나 다 통하지는 않는다는 걸 알아야 돼요. 요즘 시대에 그래서 율법 자체가 우리가 율법을 우리가 귀히 여겨야 되는데도 율법 우리가 고리타분하게 여기는 것이 뭐예요? 풀어내는 사람들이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균형 있게 봐야 되는 거예요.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는 얘기를 여기서 왜 하겠어요? 성경 말씀을 왜 하겠어요? 오늘 아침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대상이냐? 순종의 대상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게 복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결단하세요. 하나님이 주신 거 주시지 않으면 나 안 먹을래. 나 안 받을래. 여러분, 그런 결단이 쉬울 것 같지만 사실 삶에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게 어려워요. 뭐 저, 저만 하더라도 그렇고 우리 교회만 하더라도 그렇고 참 이거 하나님의 은혜가 이게 아니면은 한순간도 갈 수 없는 순간이라는 걸 알면서 늘 언제나 뭔가 다른 것을, 저 자신도 뭔가 다른 것을 생각하는 그런 제 모습을 봐요. 분명하게 이, 이 자리에 정해야 돼요. 뭘 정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이다. 나는 그 자리로 나갈 것이다. 이런 결단이 여러분에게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늘은 열려 있거든요. 사방은 막혀 있어도 하늘은 열려 있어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그 놀라운 방법은 상상을 초월하는, 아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을 초월한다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십계명이라는 계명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그 말씀은 더 이상 말을 더할 것도 없는 것이라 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초기에게 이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불과 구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곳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붙입니다. 나의 편리에 따라. 하나님, 내 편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말씀을 주신 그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당신이 보고 당신이 생각하고 당신이 꿈꾸는 것 우리에게도 허락하셔서 우리로 그 일 가운데 좌우나 치우치지 아니고 올곧게 주님 따라가는 온전함을 위하여서 매일마다 나아가는 우리 성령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이 영상 가운데 예배드리는 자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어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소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